안녕하세요, 세비티입니다. 오늘 저는 공짜로 부동산 공부를 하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실제로 저는 첫 투자부터 두 번째 투자까지 공짜로 부동산 공부를 했습니다. 네, 그때까지는 유료로 강의를 듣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것에는 비결이 있습니다. 그 비결을 지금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유튜브 채널로 공부를 하는 것입니다. 네. 저는 처음에 이제 투자 공부를 할 때 접했던 채널이 렘군님의 유튜브였습니다. 어느 날 청소를 하다가 이제 렘군님이라는 분의 유튜브 채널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때의 첫 영상은 투자와 실거주를 분리하라는 영상이었습니다. 그 영상을 본 순간 정말 망치로 머리를 얻어맞은 것처럼 정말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 당시에 저는 처음 구입한 제 신혼집에서 7년 동안이나 실거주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투자와 실거주를 분리한다는 생각조차 못하고 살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랬던 저는 정말 그 영상을 보고 충격을 받았고, 그때부터 제가 당연하게 생각해 왔던 것들을 당연하지 않게 이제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정말 투자를 실행하기 시작했습니다. 네, 그 투자금을 마련하기 위해서 제가 실거주하던 집을 팔고 시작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렘군님의 유튜브 영상을 보실 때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현재 순보다는 과거 순부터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 과거의 영상들에는 지역을 이제 분석하는 상세한 방법과 저평가 아파트를 찾는 방법이 있습니다. 부동산 투자를 하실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저평가된 물건을 사셔야 합니다. 이 저평가의 여부는 상대적인 것입니다. 그래서 꾸준히 이 아파트끼리 비교하는 작업을 거쳐야 합니다. 그런 방법들이 렘군님의 과거 영상에 정말 많기 때문에 공짜로 그런 공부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추천드리는 채널은 제네시스 박님입니다. 네, 이 채널은 세금을 정말 쉽게 설명을 해 주시고 있습니다. 제네시스 박님께서는 세금을 자격증이 있는 세무사는 아니십니다. 하지만 누구보다도 정말 쉽게 세금을 이제 설명을 해 주십니다. 그래서 저는 꾸준하게 이 채널을 통해서 공부를 했고 정말 세금에 대해서 잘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추천하는 채널은 해안선님입니다. 네, 해안선님께서는 분양권 전문가입니다. 정말 8년이 넘는 시간 동안 모델하우스 현장을 다니셨고 분양권과 청약에 대해서만 공부를 하셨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처음 투자를 할 때 이제 분양권부터 투자를 했기 때문에 해안선님의 채널이 정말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채널을 보실 때 또 중요한 팁이 있습니다. 그것은 유튜브 이 라이브에 참여를 하시는 겁니다. 보통 이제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이제 라이브 방송을 하십니다. 그때 항상 빠지지 않고 이렇게 참여를 하셔야 합니다. 그렇게 하면 정말 중요한 정보 같은 것을 많이 얘기해 주실 때가 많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영상의 말미에 질문과 답변을 하는 이제 코너를 만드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때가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미리 평소에 제가 하고 싶은 질문을 준비를 해 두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질문을 하실 때는 너무 많은 분들이 같이 질문을 하기 때문에 내 질문이 묻힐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팁을 말씀드리면 나의 진정성과 좀 절박함을 담아서 이렇게 질문을 하시면 좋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질문을 할 때 정말 저의 사정을 구구절절하게 좀 적었습니다. 7년 동안 제가 이렇게 실거주집에 살았고 정말 투자의 투자도 모르고 살았는데 이제 그것을 시작하려 하고 이렇게 제가 어떤 아파트를 알아봤는데 이곳에 투자를 해도 좋을지 이런 사연을 좀 적었습니다. 그렇게 보내면 이 질문을 보시는 분들도 이제 진정성을 느끼고 좀 더 상세하게 답변을 해주려고 하십니다. 네. 그리고 또 저는 두 번째로 추천드리는 방법은 책으로 공부를 하시는 겁니다. 유튜브 채널로 이렇게 공부를 하시는 것도 좋지만 이 투자의 지식을 진짜 내 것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관련 책을 보시는 게 정말 좋습니다. 네, 지금 제가 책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무엇보다도 제일 추천드리는 책은 렘군님의 책입니다. 여기 보시면 10년 동안 적금밖에 모르던 39세 김과장은 어떻게 1년 만에 부동산 천재가 됐을까라는 책입니다. 이 책을 처음에 한번 읽으시면 이해가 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정말 내가 직접 투자를 해보고 실행을 하면서 이 책을 다시 읽게 되면 그 과정들이 다 이해가 되고 정리가 됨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추천드리는 책은 수연님의 책인데요. 부동산 투자 흐름이 정답이다 라는 책입니다. 수연님께서는 흐름 투자를 이제 집중적으로 하고 계십니다. 흐름 투자라는 것은 부동산의 흐름을 보고 이제 저평가가 된 지역을 찾아서 투자를 하는 것입니다. 그 흐름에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 지역이 그동안 보합이었고 하락을 했던 지역인가. 두 번째는 미분양이 급격하게 감소하고 있는가. 그리고 세 번째는 향후 이 지역에 입주 물량이 없는가라는 것입니다. 이 흐름을 보고 지금 아직 상승하지 못한 지역을 투자를 하시거나 나의 이제 실거주 집으로 정하시는 것이 어떻게 보면 가장 안전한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런 투자를 선호하시는 분들은 이 책이 정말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I'm Happy님의 대한민국 청약 지도라는 책입니다. 저는 이제 청약과 분양권에도 관심이 많기 때문에 이 책이 정말 도움이 되었습니다. 이 책도 너무 이제 공부할 게 많기 때문에 처음에는 이해가 잘 되지 않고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옆에 두시고 반복적으로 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책은 39세 인서울 청약의 법칙이라는 책입니다. 이 책은 앞서 보여드린 대한민국 청약 지도보다는 얇습니다. 그래서 좀 더 쉽게 청약에 대해서 공부를 하시기에는 이 책도 좋았습니다. 네. 그리고 짠, 이 책은 다섯 번째 책인데요. 부동산 투자의 정석이라는 책입니다. 네, 이 저자이신 김원철님께서는 정말 10년이 넘는 시간 동안 투자를 해 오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처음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 방향을 잡으시는데도 이 책이 되게 도움이 될 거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현장으로 무조건 나가보시라는 겁니다. 현장에 가실 때는 정말 돈이 하나도 들지가 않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계속 직장 생활을 해왔기 때문에 평일에는 이렇게 임장을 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주말에 아이들을 다 태우고 저는 현장으로 달려갔습니다. 처음에는 이렇게 부동산 중개사무소에 들어가는 것이 많이 어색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처음에는 이제 아파트 현장부터 이렇게 차근차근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다니고 내가 정말 투자를 하고 싶은 곳이 있으면 미리 부동산에 예약을 하고 시간을 정해서 이제 부동산 소장님을 만났습니다. 그렇게 만나게 되면 이제 소장님께서는 정말 중요한 이야기나 저에게 필요한 이야기를 많이 해주셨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제가 공짜로 부동산 투자 공부를 했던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방법 말고도 좋은 방법들은 많을 것입니다. 하지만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처음에 정말 방향을 잘 잡으셔야 하는 것입니다. 무조건 실행부터 하시기보다는 이런 책들과 좋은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내가 공부를 해서 올바른 방향을 잡으신다면 실패를 하지 않고 정말 빠르게 나의 자산을 굴려갈 수가 있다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오늘 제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